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니까마는 김초보입니다. 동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전환점이 있었던 일과 앞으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고 다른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저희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주시거나 아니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보통 그날 플레이한 게임 중 잘된 게임을 구간 편집을 해서 오후 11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업로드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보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전혀 이렇게 공감이 되지 않고 매일 봐왔던 것을 보는 느낌을 드실 수 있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부터 나더라고요 또. 그래서 이거를 또 계속 <laughs> 올려야 되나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컨셉을 하나 잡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잘 아시는 동영상일 겁니다. 바로 유명 고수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나오는 이미지의 게임 BJ 같으신 분들을 직접 서버에서 찾아뵙고 제압을 하는 영상이었죠. 물론 제가 죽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도 일단 저는 10번 가서 2번에서 5번 정도만 이렇게 건지게 되면은 동영상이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분 잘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공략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그냥 평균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제압하려면은 제가 도로로만 이렇게 움직이면 되지만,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도로로 다니는 것보다는 일부러 벽을 뛰어넘거나 아니면은 남들이 안 가는 길로만 이렇게 뚫어서 가곤 합니다. 그러면 좀 아무래도 다른 일반 사람들 잡는 데 걸리는 시간보다 2배에서 최대 10배 정도 이렇게 걸리지만, 결과를 놓고 보면은 정말 그림이 정말 이쁘게 뽑아지곤 하더라고요. 또 제가 과거에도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곤 했었지만 아무래도 특정인을 이렇게 소위 말하는 저격 플레이를 했던 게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데 어느 정도 일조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있다면은 남들은 저격 플레이를 하면은 진짜 무슨 쌍욕도 먹고 완전히 거의 매장 분위기인데 저 인간은 즐기면서 저런 짓을 한다 이러면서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좀 자제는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또 좋은 잘하시는 분도 또 등장하면은 아무래도 찾아뵙게 되더라고요. 또 최근에는 이렇게 혼자서 움직이는 영상보다는 제가 가입한 MF 소대분들과 함께 분대 플레이를 하는 영상을 업로드하곤 합니다.
배틀필드 4라는 게임 자체가 군대 플레이를 유도하는 게임인 만큼 무조건적인 학살보다는 신나게 죽더라도 뭔가 함께 해낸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시청자분들께 더 좋은 것 같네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원맨아미 플레이 안 올린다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시청자분들께 공감을 얻기에는 저희 영상 퀄리티는 좀 다른 타 채널에 비해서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하루에 1개에서 3개 정도씩 업로드 하기보다는 2일에서 3일 정도 제가 동영상 클립도 많이 모으고 그리고 편집의 시간을 좀 들여서 단순히 그냥 원맨아미 플레이를 하더라도 구간만 뭉뚱그리로 이렇게 잘라서 올리기보단 왜 이렇게 플레이했는지, 그리고 저 상황에서 왜 죽었는지, 저 상황에서 어떤 플레이를 해야 더 좋은 결과를 끌어내는지, 이런 부분으로 동영상을 좀 퀄리티를 올려서 여러분들과 공감대를 형성해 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니까마는 김초보였고요. 6월 첫째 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